네, 안녕. 엄마 요리, 엄마 거 봐봐. 나물, 이거, 이게 저기 나물. 또 잊어버, 그 나물 이름. 예, 이거, 여기, 양배추 무친 거, 또 적양배추, 그 다음에 이거 우리 집에서 난 호박이랑 여러 가지, 예, 이파리들 갖고 와서 해가지고, 예, 나물 각자 먹어도 되고, 이게 멸치는 이따가 이제 또 볶고, 지금 엄마 거 따로 다, 이거 아보카도, 이거, 네, 이거 이런 거 다 집어넣어서 지금 애기 나면은 미역국하고 같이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. 여기는 뭐지? 이거는 호박, 한국에서 말려온 호박 갖다가, 박콩, 예, 박콩, 맛있는 콩 넣어서 찹쌀로 죽을 썼어요. 그래서 이 달걀 얇은 거에다가 이렇게 다 쌈 싸 먹으라고. 네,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한 두 번 내지 세 번 먹을 거 지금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. 이제 곧 있으면 애기 나온다는 소리를 듣고 이거 해주고 미역국하고 밥하고 같이 보내고 우리 애들은 지금 먹고 지네들 할 일을 하고 있어요. 자, 또 열심히 하고 있네. 하이리는 아까 이렇게 잘 그리고 있는 거 보고, 그리고 오빠 자리에서 삐걱삐걱 하면서도 하고 있네. 네, 잘 보내고 있으니 얼른 애기 이제 나온 소식을 듣기를 바래요. 미역국 또 호박 말린 거 호박죽 해서 보낼게요. 네.